정신을 좀 잃었다 싶으면 머릿속에 두 글자 뭐라고 떠올리라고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안전이 흐트러지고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기는 거 우리의 우리의 우리 스타가 막 진정 바라겠습니까? 그렇죠? 절대 지금 앉아있는 의자 이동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저희 스태프분들이 각별히 신경을 써서 여러분들의 안전하게끔 우리 손빈아 스타님과 공연 함께하게끔 배치를 한 거니까 의자 이동하시면 안 돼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첫 번째도 안전, 두 번째도 안전, 백열 번째도 뭐다? 네. 다 알고 있는 거지만 또 우리가 이제 공연에 앞서서 여러분께 좀 안내 말씀 드려야 되는 게 몇 가지 있어서 어, 전해드릴 테니까 너무 허투루 듣지 말아요. 아시겠죠? 자, 오늘 콘서트를 더욱 따뜻하게 만들어줄 소식 하나 더 있습니다. 이미 즐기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행사에 앞서서 연암공대와 아우 손빈아 팬클럽 빛나는 별 측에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커피차와 시원한 캔커피를 무료로 준비를 해주셨으니까 두 개 중 하나 이렇게 선택하셔서 함께 즐기시면 돼요. 이 멋진 서비스 제공해주신 연암공대와 빛나는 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우 좋아 좋아 너무 좋아. 그리고 학생들이 준비한 또 오늘의 이벤트 서비스가 있습니다. 간식 부스 무료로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어, 제가 조금 손으로 가르쳐 드릴게요. 저쪽입니다. 아시겠죠? 네? 자, 우리 학생들 오늘 축제를 즐기는 와중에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멋진 자리 만든 우리 연암공대 학생들을 위해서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우리 빨리 할 거 다 하고 우리의 스타 손빈아 스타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거 빨리 다 할게요. 그리고 이제 조금 좀 왜 이렇게 헷갈려들 하셔요? 경품 종이들을. 자, 지금부터 경품 종이, 경품함에 다 담으셨어요? 다 담으셨죠? 그리고 내 번호는 가지고 계시죠? 그쵸? 자, 그 경품 행사 우리의 손빈아 스타가 잠시 후에 뽑아줄 거예요. 그 종이는 내가 가간다. 그 종이 원하시는 분들 챙겨서 당첨되신 분에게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손빈아 스타가 오늘 모이신 지역 주민들과 그리고 빛나는 별님들을 위해서 선물을 세상에 너무 따숩다. 압력밥솥. 바라만 봐도 그냥 구수하고 바라만 봐도 배부른 우리 쿠쿠 압력밥솥 준비해줬고요. 그리고 제습기 하면 엘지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지금 이 계절 너무 필요한 거예요. 엘지 제습기를 우리 손빈아 스타님이 준비했다고 하니까요. 어, 이어지는 또 경품 행사도 집중 많이 해주십시오.
자, 뿐만 아니라 이 순간을 사진으로 많이, 사진 많이 찍으셨죠? 오늘 영상도 참 많이 찍으셨는데, 어, 포토존도 마련되어 있으니까요. 소중한 분들과 여러 사진, 예쁜 사진 많이 찍으시고요. 그리고 또 하나, 메시지 보드 혹시 확인하셨어요? 남기신 분들 계시죠? 메시지, 저희 팬클럽 입구 쪽에 있어요. 어, 손빈아 스타를 향한 응원 메시지 남겨주신 분들, 그리고 궁금한 거 남겨주신 분들 많으신데요. 그거는 우리 스타님 모시고 직접 응원 메시지 전하고 궁금한 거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자, 여러분 잊지 말어. 머리 위에 안전 잊지 말아요. 그리고 마, 내가 말을 할수록 드, 어, 그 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요, 여러분. 아시겠죠? 자, 이제 본 공연을 시작하기 전에 잠깐 몸과 마음을 가, 어, 가볍게 풀어볼까 합니다. 자, 오늘 무대의 주인공이 누굽니까? 내가 너무 작은 소리로 물었죠. 누굽니까? <laughs> 어떤 분인지 다 아시죠? 네, 얼마 전 미스터 트롯 쓰리에서 우리 마음에는 우승이었어, 그쵸? 그러니까 우리 마, 우리 마, 너무 크게는 얘기하지 말아요, 그쵸? 우리 마음에는 우승이었어요. 처음부터. 공식적으로는 준우승 맞죠? 우승, 그쵸? 준우승을 차지하며 전 국민의 마음을 훔친 트로스타이자 바로 졸업한 학교가 어딥니까? 맞습니다. 연암공과대학교 출신이라는 사실 정말 자랑스러운데요. 그럼 우리 손빈아 씨가 졸업한 연암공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해드리고 본공연 시작해봐요, 우리. 또 이 자리를 마련해준 곳이 또 연암공과대학입니다. 네, 연암공과대학교는요, 엘지가 설립하고 지원하는 공학계열 특성화 대학입니다. 그리고 산업 현장 중심의 실무 교육과 높은 취업률로 주목받고 있는 대학인데요. 시간 잠깐 확인해 볼게요. 우리 스타님이 올라오기로 한 시간이 얼마 정도 남았는지. 아이구야, 조금 남았다. 어떻게 해요? 선물이나 좀 드려? 선물 좀 드려? 으, 우리 언니 지금 마시고 있는 커피가 브랜드가 뭐죠? 아, 우리 어디? 아, 미안해. 미안해. <laughs> 미안해요. 빛나는 별 커피에는 비교도 안 되는, 아이고야, 스타벅스 커피 쿠폰 준비했네. 아이고, 미안해요. 실망스럽죠? 미안해요. 어, 빛나는 별, 별의 세상에 커피 비교도 안 되는 스타벅스 커피 쿠폰 몇 개 좀 준비를 했는데요. 그러면 제가 조금 퀴즈를 몇 개 드리고 우리 스타님 만나기 전에 분위기 한번 뜨끈뜨끈하게 한번 만들어봐요. 아시겠죠?
요 대본 좀 밑에 내려놓을게요. 근데 제가 이제 우리 그 감독님과 작가님이 이제 문제를 주셨어요. 아유, 작가님, 아우, 나 진짜 속상하다. 첫 번째 문제가 뭔지 알아요? 우리 손빈아 스타님 출신 대학교가 어디예요? 아유, 정말. 그래도 우리 작가님이 문제 주셨으니까 두 번째도 누구나 다 아는 거야. 우리 빛나는 별님들은 다 아는 거예요. 아시는 분은 그 자리에 서서 음악이 나오는 대로 몸을 맡겨줘요. 그러면 눈에 띄는 분 한 분께 대답을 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릴게요. 어, 춤출 준비만 하고 있어요. 아시겠죠? 누구나 대 졸업생일까요? 음악 주세요! 어? 삼십일 회 정답입니다. 오세요. 별보다 아주 그냥 맛이 떨어지는 스타벅스 커피 쿠폰 누가 가지고 계시죠? 어, 우리 언니 기억하세요? 어, 나중에 제가 쿠폰 챙겨드릴게요. 그러면 정말 큰일이다. 문제 하나 더 할게요. 그러면 이것도 춤만 잘 추면 돼요. 춤만 잘 추면 돼요. 아시겠죠? 손빈아 가수님의 춤만 잘 추면 돼요. 아시겠죠? 팬카페 이름은 뭘까요? 음악 주세요. 보다 맛없는 스타벅스 쿠폰 왔어요. 우리 언니 뒤에서 외쳐줘요. 다 같이 한번 외쳐줘요. <laughs> 언니 코, 커피 쿠폰 받으러 와야 되는데 오실 수 있겠어요? 와, 와, 와요, 와. 우리 언니도 와요.